운 좋아서 뭐 두미도 보고 욕지 한 바퀴 돌든지 아니면 뭐 아예 깔도로 갔다 오든지 막 맞춰 진행을 할 거고요. 오늘 전남고 다 타셨는데
네, 이렇게 해볼까? 네, 욕지권 두미도에 도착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시간이 6시. 일단 두미도권에서 시작을 하고요. 오늘이 5물인가 그렇습니다. 연휴인 토요일이라서 자리가 몇 자리 안 남은 상태에서 예약을 했고, 그래서 자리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자리를 2번을 뽑았는데, 제가 선수에서부터 세 번째 자리 쪽으로 잡았습니다.
지금 여기 뭐 15m 됐는데 살짝 흘러가면서 20m까지 들어갑니다. 오늘 공략하는 시스템은 평균적으로 15에서 20m, 좀 길게 들어가는 자리는, 깊게 들어가는 자리는 20m 넘는 자리도 있고요.
오늘은 15에서 20m권 공략하신다고 하시네요.
네, 옆에 이제 바로 우리가 나와 같이 있는 저 초록색이라고, 예, 좋아요.
쭉 내려갑니다. 히트! 히트입니다.
그 때문에 내가 배가 오른쪽으로 밀린 거예요. 배가 왼쪽으로 그냥 오른쪽으로.
다시 합시다. 일단은 첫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애기 이거 보세요, 애기.
케이무라요.
케이물어. 어?
후지토.
여기 닦으세요.
나눠주십시오.
살리막 1번.
예. 일단 환수했습니다. 예. 케이무라에다가 15g짜리 마스크 하나 걸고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파라. 오늘 사용하는 로드가 처음 사용해본 로드입니다.
8, 9m 나옵니다. 어제도 카메라 보니까 뭐 깊이가 2, 3m까지 나오더라고요.
레이덴의 샤크리 511 511 버전으로 일단 구매를 했고, 일단 첫수 시작하고 등록하고 합니다.
거기.
제가 징크스 아닌 징크스가 있는 게 초반에 좀 달리다 보면은 후반에 안 돼요. 아, 첫 끝발이 개끝발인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고민스러운데 어쩌겠습니까? 고기가 물어줄 기다려 봐야죠. 지금 릴은 저번에 산 이제 후에고 2000번 하이기어를 들고 왔고, 조금 가볍게 구성을 하기 위해서 2000번을 사용 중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히트. 아, 뒤에는 히트들인데 히트라 해가지고 한참 기다렸네.
아, 그래요.
꼬리 이상해서 히트인가 봤겠는데. 성게 안 나오고 기름 나오네. 자, 꼬리 갈게요.
히트. 일단 오늘 통영 두미도권으로 팁런 나왔습니다. 팁런 나왔고, 일단 원래는 이제 액션캠을 끼고 촬영을 하는데 요즘에 계속 이상하게 선상으로 나오면은 카메라가 말을 안 듣습니다, 요새. 아이, 로드가 어중간하게 길어가지고 뒷그립을 좀 자르든가 해야겠다. 지금은 케이무라 고등어인데 적게 한번 갈아타 보겠습니다.
아, 오늘 좀 빡세네요. 노을이 좀 세가지고. 지금 25g에다가 15g에서 20g 마스크 끼워서 내립니다. 여기 몇 번 그렇게 넣어주시네요. 좀 깊게 운영을 하긴 합니다. 예, 아무래도 원도권이라서, 원도권이라고 해야 맞나? 욕지권, 두미도권 이쪽이라서 수심이 좀 나온 포인트를 공략하시네요. 아, 뭔가 액션이 너무 어색해가지고 로드를 알리에서 산 로드를 가지고 왔는데 뭔가가 좀 어색합니다. 처음 써보다 보니까. 녹색 속지가 좀 잘 타네요. 녹색 속지, 청색 속지. 제일 뒤에 같은데. 히트. 아, 펀치.
그래도 물이 흐르니까 자라도 말아도 나온다. 이게 조류가 이렇게 흘러오잖아. 이게 조류가 안 흐르면은 그놈이야. 돌 25에 저한테 1번.
예. 일단 네 마리.
그건 고구마입니다.
일단 네 마리 했습니다. <laughs> 펀치를 발 앞에서 몇 번 때리더니만 물어주네요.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아, 이 노을. 오늘 노을이 좀 빡세네요.
야, 문이왜 문어 되고 약간 문어 들어. 다시 갑시다.
9시 반.
우리는 너무 깊습니다. 지금 8m더라고.
한 1시 정도까지 할 거긴 한데 시간이 많이 없긴 합니다.
지금 근데 조류가 흐르니까 지금 어쨌든 뭐 잘든 크든 괜찮게 말해서 나오죠, 그죠?
배에서 일단 첫 수는 해가지고 조금 분위기는 좀 타나 했는데 괜히 징크스가 첫 수하면 <laughs> 첫거발 개거발이라 가지고 맨날 막판에 뒷심이 부족하더라고요, 저는.
오른쪽으로 뭐 배가 막 굉장히 빠르게 흘러. 그래서 우측으로 지금 3m 들어갔고.
히트.
히트? 오케이.
한 50쯤 되겠는데.
저는 기본 사이즈
계속 찬다. 아유, 좋다.
자, 올리시. 갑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카메라 보여주시고.
우후. 한 마리 했습니다. 흐흐. 예.
1번.
예.
입질 안 들어올리던가요?
예?
입질 안 들어올리던가?
안 들어올려.
그냥 깔짝 깔짝.
바닥에서 탁 건드리고. 예, 깔짝.
심해. 히트.
아, 애매하게, 입질 애매하게 들어오네.
안 크다 근데.
작아요?
작은데요.
네, 작아요. 아, 이거 너무 작다.
이야.
<laughs> 살려줄게요.
방생 잘했어.
너무 작아.
핵감자, 핵감자.
<laughs> 계란, 계란. <laughs> 계란 한 마리 나와서 방생했습니다. 에헤이.
근데 요건 또 별로 안 갑니다.
또 수리해서 써야겠네.
아이, 탔나. 아이고, 조그만 놈이 입질을 받았는데도 긴가민가 할 정도의 아주 여리여리한 놈이 <laughs> 입질이었는데, 제가 쳤는데도 못 빨아갈 정도로 안 땡겨 가더라고요. 긴가민가 긴가민가 하다가 계속 꿀렁거리길래 쳐올렸더니 끌어올렸더니 달려있네요.
정리합시다. 1시 35분인데 들어가면 또 1시간 잡은 오징어 가지고 명절 잘 보내시고, 가족들하고
보자, 12시 반까지 하시네요. 아이고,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사이즈는 좀 해도 훨씬 많네, 그죠?
<laughs> 재미없는 방송 보시느라. <laughs>
조금 전에 이제 어떻게 조금 들은 거는 모르겠고.
일단 7마리 중에 계란 한 마리 방생하고 6마리 정도 했네요. 에휴, 많이 하지 못했고 그냥 적당히 잡아갑니다. 저번에도 제가 처음에 파로스 왔을 때도 첫 무늬 출조해가지고 6마리 잡고 갔던 기억이 있는데, 파로스는 저한테 6마리인가 봅니다. <laughs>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합니다.
친구들 한 말씀 많이 됐어.
에휴, 조금 아쉽네요. 정리도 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출조하게 되면은 라이브라든지 아니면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